우리가 본 동영상의 메시지는 아주 간단합니다. 청교도들이 추수감사제를 처음으로 추수감사제를 하나님께 드렸던 그 시대는 빈곤 중에서 감사를 했다는 거예요. 결핍함 속에서 감사를 했지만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풍요로움 속에서도 감사를 할 줄 모르는 그런 신앙적인 위기 속에 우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얼마나 풍요롭습니까? 근데 이 풍요 속에서 우리가 감사가 더욱더 넘쳐나야 하는데 풍요 속에서 우리들은 감사하지 아니하고 더욱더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사소한 일에 짜증내고 그런 것이 또 이 시대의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두 가지를 좀 구분해 보자면요. 모든 것들을 당연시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요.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모든 것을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여러분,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아요. 공기가 당연히 있는 것 같이 생각을 하면 공기에 대한 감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회복해야 할 감사고 또 우리의 신앙의 분명한 모습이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 감사를 잃어버린 이 시대에 성경 속에 이미 예언되어져 있는 모습이죠. 오늘 우리가 디모데후서 3장 2절을 보면 종말의 때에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그 종말의 때의 징조 가운데 하나가 감사하지 아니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소한 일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하는 그런 삶들이 어떻게 보면 종말이 가까웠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 가운데 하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종말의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에게서 멀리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멀리 있는 사람들은 감사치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이 충만해 있다, 또 하나님께서 자꾸 멀어져 가고 있다 라는 것을 우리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내 입술에 감사가 있느냐, 원망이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1년 11월 달에 이 추수감사 주일이 곧 Thanksgiving Day가 있다는 것이 참 영적으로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왜냐하면 1년을 보낼 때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리면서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Thanksgiving 11월 달에 이 주일을 맞이하고 또 Thanksgiving 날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이 감사를 생각하고 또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감사로 마무리할 수 있는, 1년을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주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혹시 감사를 잃어버리고 또 우리의 입술에, 우리의 언어 속에 원망과 불평과 또 사소한 일에 짜증이 있는 그런 언어를 사용한다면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또 말씀을 통하여서 이 감사를 회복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 감사는 참 중요해요. 너무너무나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 민수기 14장 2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말씀을 강조하고 싶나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삶을 두고 맹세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강조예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갚아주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의 언어를 들려주시면 하나님께서 그 감사를 갚아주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귀에 우리가 원망의 소리를 들려주신다면 하나님께서 그것까지도 갚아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언어가 과연 어떠한 언어가 되어야 할지 저 말씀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감사를 회복하는 언어로 회복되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감사는 하나님께서 되돌려 주신다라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감사의 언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많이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언어가 바뀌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들리는 대로 갚아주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맹세하면서까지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셨으니까 우리의 언어가 어떤 언어가 되어야 될지 우리들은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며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하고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138편의 말씀을 보면 참 이 다윗은 참 감사의 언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윗의 인생을 바라보면 참 복받은 인생이잖아요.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많이 받은 인생입니까? 그 인생이 그렇게 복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의 언어가 늘 감사로 넘치더라는 거예요. 오늘 시편 138편 1절에서 4절을 보면 계속해서 이 감사라는 이 단어가 반복되어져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를 할 때 대충 하는 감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입으로만 하는 감사를 하지 않았어요. 형식적으로 하는 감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감사를 했어요? 전심으로 감사를 하더라는 겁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 우리 한국말에는 이 감사하다라는 이 감사가 우리 눈에 들어오지만 영어 번역에는 이 감사를 감사로 표현하지 아니하고 뭐로 표현을 했어요? 이 찬양으로 표현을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은 누구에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그럼 찬양과 감사라는 단어가 동일하게 쓰였으면 이 감사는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은 시편 138편 말씀에 계속적으로 주께 감사하며 주께 찬양하며 이 단어들을 계속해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감사의 이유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감사의 이유는 하나님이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신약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적인 조건은 우리가 때로는 감사의 조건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바라보면, 우리의 환경을 바라보면, 감사의 조건들을 자꾸 바라보기 시작하면 때로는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지 않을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세상이 주는 감사의 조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감사의 조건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감사가 되었을 때, 그때는 우리가 뭐예요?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시편 138편에 끊임없이 감사의 조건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그 감사의 대상을 하나님께 고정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감사가 얼마나 소중하냐 그러면요, 이 감사는 기적을 낳아요. 원망과 불평은 기적을 낳지 않지만 감사는 기적을 낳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가운데 이 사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그들은, 여러분, 감옥에 갇혀 있으면 무슨 감사의 조건이 있겠어요? 자기가 나쁜 짓을 해서 감옥소에 갇힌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는데 무슨 찬양이 나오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실라들은 한밤중에 찬송과 기도를 드려요. 찬송을 드렸다라는 것은 감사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하자 옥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나요. 매여 있던 것들이 다 풀려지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가 넘쳐나는 그런 삶들을 살면, 조그마한 일에도 감사하는 언어를 우리가 사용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매여 있는 인생의 감옥 속에서도 풀려나는 그 기적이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감사할 때 닫혀져 있던 문들이 열리는 그 기적이 우리들에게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만약 원망하면, 불평하면 이런 기적을 체험하지 못해요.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서도 동일한 것 같아요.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서도 늘 상대방에 대한 감사가 있으면 그 관계가 열리는 것들을 우리가 얼마든지 체험하잖아요. 우리의 관계 속에서 늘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런 자리에 있다면 그 관계가 자꾸 닫혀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자녀들에게, 부모님들에게 얼마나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서 성도들 간에 얼마만큼 여러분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얼마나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감사하면 열리는 축복이 있더라는 거예요. 감사할 때 매여 있는 것이 풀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기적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감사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감사는 기적을 낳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셔야 돼요. 특별히 우리의 감사는 하나님께 고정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아멘.
오늘 이 시편 138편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감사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이렇게 감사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다윗은 감사를 하고 있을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러한 분으로 오늘 우리들에게 다가오십니다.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함 때문에 다윗은 감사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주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인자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일 뿐만 아니라 성실한 사랑이에요. 진실된 사랑입니다. 신실하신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에는 결핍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하신 사랑이에요. 우리 인간의 사랑은요, 세상의 사랑은 up and down이 있습니다. 때로는 사랑할 때도 있고 때로는 사랑하지 않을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를 사랑하시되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하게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영원하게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열심으로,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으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때로는 부족해요. 우리는 때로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살아갈 때도 있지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바꿔놓지는 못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부족할 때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세요. 우리가 넘어져 있을 때도, 우리가 하나님의 불순종할 때도 하나님은 성실하게,
아멘.
하나님의 그 사랑은 완전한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완전한 사랑이 없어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랑은 결핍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핍한 사랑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늘 공허함이 있죠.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세상적으로 여기에도 기웃거리고 저기에도 기웃거려 버리지만 우리의 공허함을 채울 수 있는 이 세상의 사랑은 없어요.
우리의 이 애정 결핍, 결핍된 사랑, 이 공허함, 이 외로움을 채워줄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에요. 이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경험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생각하며 뭐예요? 감사할 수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성실하신 그런 분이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힘들 때 우리는 누구를 찾아갑니까? 우리가 마음이 답답할 때 누구를 찾아가요? 내 말을 들어주는 사람 찾아갑니다. 내 편이 되어줄 사람 찾아가서 나의 아픔을 이야기하고 나의 고통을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아플 때 찾아가서 이야기를 하면 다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아픔을 이야기하고 우리의 고통을 이야기하고 우리의 슬픔을 이야기하고 위로받고 싶을 때 하나님께 가서 무릎 꿇고 조용하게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한 자도 빠뜨림 없이 다 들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응답까지 해주십니다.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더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께 내 이야기를, 내 마음을, 내 슬픈 이야기를 하나님께 들려주실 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실 뿐만 아니라 내 영혼에 힘을 주십니다. 나를 강하게 해주세요. 새로운 힘이 있을 수 있도록, 새로운 위로를 받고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늘 새로운 힘을 공급해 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힘을 주실 때 물론 새 힘을 공급해 주실 때도 있지만 새로운 능력과 지혜를 공급해 주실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심으로써 응답해 주십니다. 내가 힘들고 지쳐 있을 때, 정말 앞이 캄캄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내 마음을 아뢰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들려주시면서 내게 새 힘을 주실 때가 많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가 집에서 말씀을 펴고 말씀을 읽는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경책을 우리가 펴고 읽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주일 예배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지치고 힘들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매주일 은혜 받지 않습니까? 위로받지 않습니까? 힘들고 지쳐서 주저앉고 싶을 때, 물러나고 싶을 때, 포기하고 싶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 세상은 우리의 눈물을 닦아줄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그 따뜻한 손길들이 우리의 눈을 만져주시면서 우리의 상한 심령을 치유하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때가 얼마나 많나요? 누가 이것을 공급해 주시겠어요? 누가 이렇게 해주시겠습니까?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의 슬픔의 눈물을 닦아주실 분은 하나님 한 분이세요. 말씀을 들려주심으로써, 위로하심으로써, 이 자리에 임재하심으로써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소망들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말씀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왕들이 하나님께 찬송할 수밖에 없다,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고 그 감사의 조건을 하나님께 두고 시를 쓰고 있는 겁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라고 이 다윗은 고백을 합니까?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에요? 환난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버려두시지 아니하고 우리들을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한 해를 우리가 되돌아보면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상황이 다 다를 수 있겠지만 기쁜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슬펐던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행복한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니면 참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인생의 발걸음이 2012년도에 더 많았던 것 같습니까?
그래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발걸음이 늘 행복하지 않아요. 우리의 인생의 발걸음 속에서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들, 정말 주저앉고 싶은 일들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엄습합니까? 정말 예기치 못하고 계획하지 못했던 것, 생각하지 못했던 인생의 고난과 환난들이 얼마나 우리들을 두려움에 몰아넣고 있습니까? 지금 이 시간도 눈물이 마르지 않는 그런 인생의 발걸음을 걸어가고 있으며, 정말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그런 인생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많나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돕는 은혜를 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환난 속에, 고난 속에, 슬픔 속에, 어려움 속에 있을 때마다 그냥 버려두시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오른손을 내밀어 주셔서, 펼쳐주셔서 우리를 잡아주시고 우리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오른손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또 힘들고 어렵지만, 인생의 발걸음이 너무너무 무겁지만, 인생의 짐이 너무너무 무거워 있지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통하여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의 찬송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위로를 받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이 얼마나 험악하고 얼마나 힘든지 야곱이 바로의 앞에 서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내 나그네 길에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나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지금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며 1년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우리 인생을 돌이켜보면, 우리가 지나간 그 세월을 바라보면 우리도 험악한 세월을 보냈지 않습니까? 우리도 힘든 인생의 발걸음을 보냈지 않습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이 우리를 힘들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간의 관계가 우리를 힘들게 하지 않나요? 우리가 영적으로 침체에 빠질 때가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신분의 문제가 나를 짓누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건강의 문제로 얼마나 힘들어할 때가 많습니까? 이 모든 인생의 짐들 때문에, 이 인생의 환난 때문에, 고난 때문에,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로 인하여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험악한 세월을 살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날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난을 건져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살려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새로운 힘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세상의 조건을 바라보면 힘들고 어려워서 한숨 쉴 수밖에 없는 험악한 세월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생각했을 때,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 예배가 우리의 예배지 않습니까? 처음에 보았던 그 동영상 제일 처음에 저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Think, thank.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그 사랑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1년 동안 힘들고 험악한 세월을 살아왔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돕는 은혜를 주시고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시고 돕는 사람들을 붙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감사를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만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할 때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